나 노트북 사러 갈 건데 좀 같이 가자.
네.
근데 한 5, 600만 원짜리 살 거라.
예?
5, 600만 원짜리.
5, 600이요?
지금 내가 쓰고 있는 게 400짜리야. 근데 그게 한 4, 5년 됐거든.
아,
아니다, 4, 5년까지 아니고 한 3, 4년?
네.
3년 됐나? 근데 이제 좀 마탱이가 갈라 그래. 영상도 되게 하루에 2개씩 올리고 하니까 이 렌더링을 많이 돌리면 노트북이 금방 상하거든.
Dạ làm catalog.
Khi nào xong?
Dạ sắp xong rồi.
Làm cái này xong em sẽ chụp hình hả? 오케이. 우리도 딱 이렇게 소포장해서 500g씩 팔면 딱 좋을 것 같아.
Ừ.
딱 깔끔하잖아. 디자인도 되게 심플하게 했고. 이거 좋네, 이런 거. Mứt xoài.
Mứt xoài mango jam.
이건 망고잼이고 우리는 망고청. 근데 이거를 있잖아, 만약에 xoài kẹo로 하면 맛이 없을 것 같아. 그 향이 되게 약하잖아.
네.
이거 싸구려 망고 쓰면 진짜 맛 더럽게 없을걸?
더럽게요?
어, 진짜 더럽게 없을걸?
대표님 커피 드실 거예요?
나 안 먹어.
막시오도요?
어, 나 커피 안 먹어.
돌체?
역류성 식도염이 안 좋대 그거. 그래서 안 먹어.
아, 그래요?
어.
그러면 뭐 꼽주스? <laughs> 아, 네네.
나 안 먹어. 아무것도 안 먹어.
네네. 네네.
진짜.
K18 hả? 603.
그거 giá này không? Không hả?
Về lên giờ không lên.
아, 이게 더 싸네.
<laughs> 이게 더 싼데?
<laughs> 이게 더 싼데 내가 이 가격 비싼 걸로 없냐고. Ở đây rẻ hơn đúng không?
Dạ đúng rồi, đúng rồi.
Ok. <laughs> Cho anh xem hàng đó nha.
싸게 주겠다는데 계속
<laughs>
Ủa dạ đâu rồi?
비싼 거 달라고.
K16 we have like this.
600 넘어.
그러네. 램 32.
아, gaming이 아니에요, 게임?
Gaming이야, gaming.
대표님 그럼 게임도 하세요?
나 이거 편집용인데?
아,
<laughs> 이거는 휴대용은 아니야.
그쵸?
그러니까 막 편하게 들고 다니는 느낌이 아니고 이건 데스크탑인데 이동식 데스크탑 정도 느낌이?
아, 저거 그래픽카드 가격만 한
가격도 적당하고.
맞아.
250만 원?
그래픽카드가 진짜 비싼 거야.
200에서 250?
그럼 그래픽 이거는 따로 사야 되는 거예요?
여기 있잖아.
안에 들어있잖아.
안 해?
어, 안에 다 내장돼 있잖아.
한국 출시 가격이 260만 원. 그래픽 카드만.
제 노트북이 100만 원이요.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요? <laughs>
아, 키보드 소리가 좋아서요.
Ờ, cái con nó cũng vậy thôi. Con nó cũng có đặt bên đó luôn.
다 여기 물건이 없어서 지금 딴 데서 배송을 해야 된대.
네. 멀어요?
근데 멀다고 오래 걸린다는 거야. 난 지금 물건 받고 가고 싶은데.
호치민 지역 내에 있는 거예요?
뭐 그렇긴 한데 좀 오래 걸린대. Em hỏi giảm thêm hả?
Dạ đúng rồi.
오케이.
Anh là VVVIP ở đây nha.
Dạ, đi đi dạ.
Có tăng quá không?
<laughs>
Dạ.
Có tăng quá không?
아니야, 할인만 해줘도 돼.
아, 그래요? 할인? Có giảm giá không?
Dạ.
뻥 안 치고 여기서 컴퓨터만 한 4, 5천만 원치 샀을걸?
4, 5천만 원?
모니터 싹 다 여기서 샀어.
아, 그렇죠.
컴퓨터도 싹 다 여기서 샀고, 모니터부터 내 노트북이며 전부 다 여기서 샀어. 지금까지 모든 컴퓨터 다 여기서 샀어.
포인트는 안 모여요, 여기는?
그게 포인트가 없더라.
할인만 해주죠.
그러니까 가입한 이유가 없다니까. 맨날 그 정보 물어보고 나중에 할인은 혜택이나 이런 거 하나도 없어. 맥북 이건 얼마야?
3,500.
와, 맥북도 진짜 비싸다. 근데
뭔가 재수없지 않아요?
왜?
<laughs> 뭔가 자기들만의 세상에 살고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나는 애플이랑 좀 안 맞아.
저도 컴퓨터는 맥 안 써요.
근데 진짜 성능에 비해 <laughs> 너무 비싸.
Cho nên là cái này mình sẽ có giảm thêm cho mình được 500 ngàn nữa thôi anh à.
50만 동이라도 추가 할인 받은 게 어디야? 50만 동 벌려면 망고 주스를 몇 잔을 팔아야 돼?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면
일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진짜 억이네요. 1억? 1억 동.
목소리 나네, 진짜.
오케이, 오케이. Được rồi, anh không cần.
Không cần.
Dạ, không cần đâu. Em tiền luôn. 자,
와.
선물, 선물. 날 위한 선물.
이게 뭐예요, 근데?
노트북 550만 원짜리.
오, 편집할 때 쓰시는 거예요?
Cái này là 100 triệu.
못 참지요? 와. 누구 줬어요?
내 거야, 내 거. 내가 샀어, 내가 샀어. 다시 넣어줘. <laughs> 다시 넣어줘.
오?
그냥 자랑하려고 한 거야.
대박.
올라간다. 고마워.
광수.
웬일이야?
어? 광수
웬일이야? 원래 이런 거 나한테 안 주잖아.
아니, 갑자기 기억났으니까.
기억났어?
예. Hello.
안녕? Hi.
깨끗이 카페 갔다 오셨어요?
응? 카페 갔다 왔어. 컴퓨터 왔어, 나.
어?
호연아. 호연스? 아, 내 방에서 볼까? 내 방에 놔뒀어?
밑에 있어요, 미국?
아니야, 내 방에 갖다 놨어.
언박싱 아니에요?
어? 아니야, 그냥 열어도 돼.
<laughs> 그냥이에요?
난 이런 거 별로 없어.
오, 무거워. 진짜 무겁다, 근데. 와, 한 5kg 되겠는데요?
이게 무게 나와있지 않나? 없나? 없네.
제가 보통 5kg 정도 들거든요.
<laughs> 아, 5kg밖에 못 들어?
<laughs> 아니, 여기 운동할 때.
<laughs> 야, 5kg면 거의 약불인데?
<laughs> 딱 요 정도. 이 정도면.
5kg 여자들 드는 정도 아니야?
와.
와, 드디어 드디어.
아, 이렇게 꺼내는 거였어?
내려가 있네?
뒤집어서 꺼냈구나. <laughs> 와, 미쳤다.
와, 잠깐만. 충전기 벽돌이에요?
<laughs> 살인무기, 살인무기.
벽돌이에요, 이거? 충전기 벽돌.
잠깐만, 이거 뜯어봐봐.
새거 냄새.
와, 짜자잔. 와, 씨.
와. 아, 새거 냄새. 어제 찾아봤을 때 한국 가격이 260만 원.
그래? 와,
근데 그것도 요즘 그래픽카드도 막 올랐다 내렸다 한다고 하더라고요, 가격이.
맞아, 맞아, 맞아. 와, 너무 좋은데?
아, 화면 진짜 쨍하다.
이게 내 지금 내가 쓰는 게 17인치인가 그런데 이게 18인치인가 그럴걸?
아, 맞아요. 18인치였던 것 같아요.
이게 조금 더 큰 걸로 알고 있어.
제일 먼저 뭐 가실 거예요?
제일 먼저? 소니 베가스.
아, 영상.
편집할 수 있게 세팅을 해놔야 돼.
그다음에
근데 나는 근데 딱히 뭐 하는 게 없어, 컴퓨터로. 딱 두 개만 해. 소니 베가스,
롤?
그 다음 롤.
<laughs> 스타 한번 하셔야죠.
<laughs> 스타는 안 해. 스타 이제 못 따라가겠더라.
<laughs> 아, 그래요?
왜 안 되지?
키감 어때요? 키감? 노트북 키감?
그렇게 뭐 게이밍 키보드처럼 막 따닥따닥 그러진 않아. 근데 나 오히려 그런 거 싫어하거든. 나 소리 나는 거 싫어하잖아. 그 렌더링을 많이 돌리면 컴퓨터가 금방 상한다고 하는데 딱 지금 그런 상태야. 한 3년 정도 쉬지 않고 렌더링을 돌렸으니까.
고생했네요, 그 친구.
아, 고생했지.
이젠 보내줘야죠.
이제 보내줘야지.
제발 보내달라고, 보내달라고.
아니, 지금 어디 갔어?
400마리였어.
아니, 아란이 어디 갔어?
알아요, 오늘.
연주랑. 지웅이랑 다른 또 알바생들 많잖아, 남자들.
연주는 오늘, 네, 놀러 갔어요.
아, 연주 오늘 쉬는 날이구나. 아란이도 오늘 쉬는 날이야?
아라이는 지금 검사.
아, 봐봐. 내 구매 날짜를 봐봐. 나 방금 저기서 발견한 거거든.
아니, 가격 뭐야? 네.
날짜 봐봐. 언제 산 건지.
21년?
내가 <laughs> 내 처음 그 쓰던 노트북 있지.
3년 전? 네.
그거 살 때 받은 사은품이야.
아, 이거 새 건데요?
어, 나 이제 알았다.
게이득?
나 저기 있는 거.
<laughs> 아니, 이거 너무 잘 보이는 곳에 있었는데. <laughs>
생각해보니까 그때는 이거 사은품이 좋은데 이거 더 비싼 거 사는데 사은품을 안 주냐.
그러게요. 이게 7,699만 동짜리 사셔서.
7,700만 동이니까 400만 원짜리지.
그쵸. 그 헤드셋을 줬는데 이 마우스 하나 줬네.
3년 전에 산 거.
거기서 산 거죠.
어, 맞아.
홍도.
거기서 산 거야. 내가 거기서만 한 5천만 원치 샀다니까, 컴퓨터 진짜. 와, 이걸 이제 찾았네 내가. 너 쓸래?
안 쓰세요?
어. 나 안 쓰고 잘 살아있어. 얼마 전에 나 한 개 샀어, 헤드폰 좋은 거.
아,
근데 이거 나쁘지 않은 거 같은데? 너 써.
좋죠. 감사합니다.
너 써. 어차피 있는지도 몰랐는데 뭐.
뜻밖의 이득.